네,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네, 이 편. 어, 얘네들이 지금 있어야 되는데, 없네. 요. 아, 아깝다. 빨주노, 초, 파, 남. 아, 보만 있으면 되는데, 보를 지금 찾고 있거든요. 보가 지금 없어요. 보만 찾으면 되는데, 보가 없다니? 보가 없으면 안 되는데. 어쨌든 빨주노초 파란 보예요. 얘네들은. 아, 너무 오래 찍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최대한 빨리 해서 보여드릴게요. 마크 정식도 보여드리고요. 최대한 볼, 볼 수 있는 건 다. 마크 정식. 마크 정식 여기 있다. 마크 정식. 대충 찍은 것도 있어요. 와, 많다. 우와. 여러분들 잠깐만요. 지금 다 모으고 있어요. 오. 하필이면 진짜 많이 만들어요. 후, 이게 다예요. 자, 저기 쌓였습니다. 짠. 여러분이 그때 동안 보신 겁니다. 이거 뭐가, 뭐가, 아, 목이 부러졌어. 아, 진짜. 아, 짜증이 나. 뭐가 지금 목이 부러졌어요. 아, 오. 마크 정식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크리퍼도 마크 정식이었었는데 미리 보여드렸어요.
마크 옵션 침 다 됐다. 얘네들은 음, 침대예요. 이건 마크 침대, 얘는 마크 아, 다이아몬드검, 얘는 금검, 얘가 더 작게 됐죠. 얘는 포션, 독 포션 알아서. 그리고 얘는 곡괭이예요. 지금 몇 휴. 어, 다 됐고 던져. 음. 그 다음에 별이에요. 아까 안 보여드렸죠. 얘는 네이클로버고요. 오늘 만들었어요. 얘는 데이지덕. 이거 올라갈 거예요. 촬영. 어, 안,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데이지덕, 얘는 데이지덕, 얘는 어 뭐더라? 오, 데이지덕, 도날드 덕 맞다. 도날드 덕 이고요. 얘는 라바, 얘는 뚱이, 얘는 티비, 얘는 요정, 얘는 도티님, 얘는 퉁퉁이 목 부러졌고요. 얘는 인어공주, 얘네 둘은 아 진짜 얘네 또 어디가 없어진 게 많네요. 어, 얘 여기 있다. 여기 파, 초록 친구. 그리고 하트 둘이 쌍쌍 쌍사탕, 제일 힘들게 만든 게임기. 아! 부러지. 응. 얘는 레몬, 여후, 별, 그냥 마음대로 한 별, 펭귄, 호빵맨, 부엉이, 얘는 어, 미키마우스, 얘는 물고기, 얘는 음, 토토로, 얘는 아이스크림 상상 속, 얘네들은 고래인데 핑크색, 파랑색, 그 다음에 스마일, 그 다음에 콜라, 그 다음에 체리. 아, 오, 저절로 들어갔네. 어.
그리고 유튜브 영상, 얘는 스폰지밥, 얘는 뭐, 뭐 어쩌고 저쩌고, 얘는 그 마리오에 나오는 버섯, 얘는 돼지, 얘는 아메리카, 얘는 코알라, 얘는 주먹밥, 얘는 사탕 그거 게임에서 보고 만든 거, 얘는 케이크, 얘네 둘이는 쌍둥이 하트. 엄마! 일로 와봐. 언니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이 안에 들어가서 같이 봐. 안에 들어가서 봐. 아! 아, 안녕.